당신과 세계의 과거, 현재, 미래를 보는 창 워킹바이블 TV. 치킨게임이 2026년 휴거를 주장하고 있죠. 또한 그 영원한 복음이 작은 책이고 또 천국 열쇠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사실일까요? 거짓일까요? 같이 QST 하겠습니다. 자, 치킨게임이라는 유튜브가요, 예수님 재림뿐만 아니라 공중휴거의 날짜를 1년 전부터 공언해 왔습니다. 여긴 타이틀에 있는 것처럼 2026년 휴거 그랬습니다. 요한계시록에 기록되어 있는 휴거의 시기와 그 모든 것이 드러나게 되었다, 그렇게 말합니다. 조회수가 17만 회입니다. 그러니까 많은 사람이 여기에 관심을 갖고 있다는 거죠. 그리고 수많은 사람들이 이런 영향을 받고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어떤 주장을 하는 것을 잘 이렇게 분별하는 것은 쉽지가 않습니다. 왜냐하면 대부분의 모든 신자들이 계시록과 마지막 때의 모든 일들에 대해서 들어본 적도 없고 또 이렇게 스스로 연구해 본 적도 없다는 사실이죠. 그저 많이 해본 것은 이 사람 저 사람 하는 것을 들어본 것이 대부분 전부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분별하는 것은 매우 어렵습니다. 여기 그 내용에서도 마지막 한 일의 예언에서 공중휴거 시기는 2026년 나팔절 9월 10월경이다 이렇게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휴거 대상자도 7천인의 빛의 아들들이라 이제 독특하죠. 대부분은 14만 4천이라고 말하는데 이 사람은 7천인의 빛의 아들들이 휴거될 것이다 그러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이 사람을 따라야 7천인의 빛의 아들이 돼서 휴거할 수 있다라는 것을 여기 암시해주고 있습니다. 여러 영상에서 그걸 또 주장하고 있습니다. 예, 영원한 복음과 작은 책 천국 열쇠라고 치킨게임이 주장하고 있습니다. 여기 지금 말하고 있죠. 요한계시록에 기록해 놓은 영원한 복음 안에, 그래서 영원한 이 복음 안에 여호와의 칠절기 희년, 뭐 대희년의 해, 7년 풍년, 7년 대흉년이 기록되어 있다고 하죠. 그래서 따라서 대환란 중간에 2026년 휴거를 주장하고 2029년 지상재림을 주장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기 또 말하고 있기를 이 모든 예언들이 이 영원한 복음 안에 있다고 말합니다. 여기 또 위에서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여기 또 천국 열쇠가 또 영원한 복음 작은 책 안에 계시되어 있다고 말합니다. 그래서 계시록의 영원한 복음 안에 모든 비밀이 담겨 있다. 성령께서 직접 풀어서 알게 하셨다는 거죠. 그래서 이 작은 책, 성경에 나오는 작은 책이 바로 영원한 복음이고 영원한 복음 안에 모든 천국 열쇠가 숨겨져 있다고 말합니다. 그것을 이제 이렇게 성령께서 알려주셨기 때문에 모든 사람들에게 알리는 사명을 이제 한다고 합니다. 이것이 사실일까요? 거짓일까요?
<clears throat> 예, 영원한 복음에 대한 말씀은 계시록 14장이죠. <clears throat> 또다시 보니 다른 천사가 공중에 날아가는데 땅에 거주하는 자들과 모든 민족과 종족과 방언과 백성에게 전할 영원한 복음을 가졌더라고 말합니다. 여기 <clears throat> 영원한 복음은 사도들이나 사람이 전하는 복음이 아니라 천사가 공중에 날아가면서 전하는 복음이에요. 그래서 여기 하나님을 두려워하라는 것이 그 내용이고 또 하나님의 심판에 이르렀음을 이렇게 또 선포합니다. 그리고 창조주를 경배하라고 말하죠. 왜냐하면 여기 두 번째 천사가 날아가면서 바벨론의 심판을 언급하고 또 여기 <clears throat> 세 번째 천사가 이제 <clears throat> 날아가면서 짐승 우상 숭배 경배와 짐승의 표 666을 받는 것을 이렇게 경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영원한 복음은 어느 시점이냐 하면 대환란, 적그리스도가 모든 권세를 받고 있고 모든 사람들에게 짐승 우상 숭배를 강요하고 짐승의 표를 찍는 그때라는 사실이죠. 그때 하나님은 주권적으로 이 땅의 모든 거하는 자들에게 짐승 거짓 선지자를 이제 거짓 선지자와 이 <clears throat> 적그리스도를 두려워하지 말고 하나님을 두려워할 것, 하나님의 심판이 이르렀음을 선포하게 하셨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자, 그래서 치킨게임 유튜버가 자기를 이렇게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3년 반 시기는 1260일이 맞죠. 성경에 나와 있으니 누구나 다 알 수 있습니다. 이게 42달이에요. 한때, 두때, 반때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육체에 보여지는 모든 이 작은 책에 기록된 것이 영원한 구원의 복음이라고 이렇게 주장하고 있습니다. 여기 또 이 모든 것이 모든 비밀들을 숨겨져 있다고 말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두 증인에게 권세가 주어집니다. 누구든지 알고 성경을 인용할 수가 있어요. 이때는 전 3년 반으로서 1260일 맞습니다. 42달이고 다니엘서에 나오는 한때, 두때, 반때 곧 세때 반이라는 것을 누구도 다 인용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여기 치킨게임은 성령의 계시로 말미암아 계시록 10장 9절에 나오는 작은 두루마리, 이 작은 책, 요것이 바로 영원한 복음이고 천국 열쇠라고 이렇게 주장하고 있지 않습니까? 여기 바로 치킨게임의 오류, 큰 거짓이 있습니다. 여기 두루마리가 기록된 계시록 10장 9절 작은 책인데요. 그는 이것을 영원한 복음 그리고 성령께서 그것을 계시하셨고 천국 열쇠라고 주장하는데 이것이 오류라는 사실이에요. 그러니까 성령께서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치킨게임이 그렇게 생각해낸 것이 성경을 왜곡한 것입니다. 여러분, 계시록 10장 9절이 왜 작은 두루마리, 작은 책인가를 우리가 잘 살필 필요가 있죠. 여기 9절에서도 <clears throat> 내가 천사에게 나아가 작은 두루마리를 달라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천사의 손에서 작은 두루마리를 갖다 먹어버렸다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계시록 10장 9절 이 작은 두루마리, 작은 책은 어떤 시점의 사건인가를 우리가 주의할 필요가 있어요. 그 중요한 것이 7절이에요. 일곱째 천사가 소리내는 날 그의 나팔을 불려고 할 때에 하나님이 그의 종 선지자들에게 전하신 복음과 같이 하나님의 그 비밀이 이루어지리라 하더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 9절에는 작은 두루마리가 있었고 그 시점이 일곱 번 천사가 일곱 번째 나팔을 불 때라는 사실이죠. 예, 이 계시록은 바로 일곱인이 있고 일곱 나팔이 있고 일곱 대접 재앙으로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일곱째 나팔을 불려고 한다는 것은 적어도 그 앞에 있는 일곱인 중에서 여섯인의 재앙이 이렇게 띄어졌다는 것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7분의 6이 지나갔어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 일곱째 인이 남았는데 여기 일곱째 나팔을 불기 위해서 예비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미 일곱 나팔 가운데서 여섯째 나팔까지가 불어졌다는 것을 의미한다는 사실이지요. 이게 일곱째 나팔을 불 때는 이미 일곱 나팔 가운데 여섯 나팔을 불어서 이미 그 재앙이 지나갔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게 상당한 것이 지나갔죠. 그리고 이제 일곱째 나팔은 이제 무엇으로 구성되어 있냐면요, 일곱 대접으로 구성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일곱째 가운데, 일곱째 인 가운데 여섯 인과 또 여섯 나팔은 이미 부러졌고 일곱째 나팔, 곧 일곱 제압 대접 재앙만이 남아있는 상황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계시록 14장 영원한 복음, 다른 천사가 공중에 날아가는데 땅에 거하는 자들 모든 민족 종족과 방언과 백성들에게 전할 영원한 복음을 전하지 않습니까? 이게 바로 42달 1260일인 한때 두때 반때 그 마지막 때만 남았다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적그리스도가 나타나는 13장은 이제 대환란 때고 또 14장에서는 첫열매 휴거가 있는데 대환란이 오기 전에 첫열매의 휴거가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이렇게 시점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13장의 적그리스도 치하는 <clears throat> 예루살렘 성전이 이방인에게 짓밟히는 그러한 때입니다. 그리고 작은 책은 이미 일곱째 나팔이 불려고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마지막 그 영원한 복음은 일곱째 나팔 안에 있는 또 작은 부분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 필요가 있죠. 그래서 작은 두루마리, 작은 책만 남았다고 성경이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치킨게임의 주장은 영원한 복음이 작은 책이고 작은 책이 모든 비밀들을 담고 있는데 이것이 모든 성경의 천국 열쇠다라고 하는 것은 큰 오류가 있는 것입니다.
자, 우리가 도표를 통해서 한번 마지막으로 정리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치킨게임은 작은 책이 영원한 복음이고 천국 열쇠고 가장 중요한 비밀이 담아있다고 주장하고 있지 않습니까? 여기 사실이냐 거짓이냐 여러분 스스로 판단해 볼 수 있습니다. 성경의 중요한 요 프레임이요, 이 시간적 흐름이 일곱인이 있지 않습니까? 일곱인이라는 것은 첫째인이 있고 둘째인이 있고 셋째인이 있고 넷째인이 있고 다섯째인이 있고 여섯째인이, 이 차례가 있다는 거예요. 이게 기수가 아니라 서수예요. 제가 이제 여기 1인 그랬는데 첫째인이라고 읽으시면 돼요. 글자가 길어지기 때문에 짧게 이렇게 표현한 것입니다. 이게 첫째, 둘째, 셋째라는 것은 일정한 순서가 있다는 거예요. 우리말에도 냉수도 차례가 있다고 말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기 첫째인 다음에는 반드시 둘째인이 오고 셋째인이 오고 그 다음에는 넷째인이 있고 다섯째, 여섯째인이 있다고 하는 사실이죠. 그리고 마지막 일곱 번째 인이 있다는 사실이에요. 그리고 일곱 번째 인은 일곱 번째 인을 떼기 전에는 이미 일곱 인 가운데 6개의 인이 띄어졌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게 7분의 6이 이미 지나갔다는 사실이죠. 그래서 여기 일곱째 인만 남았어요. 근데 이 일곱째 인은 무엇으로 구성되냐면 일곱 나팔로 구성되어집니다. 일곱 나팔은 첫째 나팔이 있고요. 그 이후에 두 번째 나팔이 있어요. 두 번째 나팔을 분 이후에 비로소 때가 되면 세 번째 나팔 재앙이 와요. 세 번째 나팔 다음에 다섯째 나팔, 뭐 일곱째 나팔이 없어요. 이 차례가 있다는 거예요. 이 서수라는 사실이죠. 그래서 네 번째 나팔 재앙이 있은 다음에 시간이 흐른 다음에 다섯째 나팔이 있고 그 다음에 여섯째 나팔 재앙이 이 땅에 임한다고 하는 사실이죠. 바로 이것이 이미 이루어졌음을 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일곱 번째 나팔을 불 준비를 하더라라고 성경이 말씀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 시점은 아직 일곱 번째 나팔이 불기 이전인데 이미 일곱 나팔 가운데 여섯 나팔이 불어져서 이 땅에 재앙이 쏟아졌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하면 일곱 번째 나팔만 남지 않았습니까? 이것은 또 무엇으로 구성되냐면 일곱 대접으로 구성됐어요. <coughs> 일곱 개의 대접으로 구성됐다는 거죠. 이것도 첫째 대접이 길어지기 때문에 이렇게 약자로 썼습니다. 1대접이 아니에요. 첫 번째 대접 재앙이 있고 두 번째 대접 재앙이 있고 세 번째 대접 재앙이 있습니다. 그래서 나팔은 공개적으로 불지 않습니까? 그래서 모든 사람이 다 알 수 있도록 드러나는 거예요. 근데 대접 재앙은 여기 접시라는 것입니다. 그릇. 이게 이렇게 접시로 물을 퍼붓듯이 비가 온다고 말하잖아요. 그릇에 퍼붓듯이. 그래서 요거는 이렇게 그 단위가 작지만 아주 더 극심한 재앙으로 임한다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네 번째 대접 대접 재앙이 있고, 그 다음에 다섯 번째 대접 재앙이 있고, 그 다음에 여섯 번째 대접 재앙이 있고, 그 다음에 일곱 번째 대접 재앙이 있다고 하는 사실이죠. 요것만이 바로 일곱 번째 나팔을 불 때라는 것은 일곱 번째 나팔, 이 동격어가 일곱 대접 재앙만이 남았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전체 재앙 중에서 남은 재앙이 얼마냐, 쉽게 얘기하면 적어도 일곱인이 있잖아요. 7분의 1은 일곱인 가운데 일곱 번째 인이 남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7분의 1이 남은 거예요. 그리고 일곱 번째 인은 일곱 나팔로 구성되지 않았습니까? 근데 일곱 나팔 가운데 여섯 번째 나팔까지는 부러지고 일곱 번째 나팔만이 남았다는 사실이죠. 또 그러니까 그 다음에 7분의 1을 이렇게 곱하게 될 때 49분의 1, 수량적으로 49분의 1, 쉽게 얘기하면 무엇이 다 지나갔다는 거예요. 49분의 48이 이미 지나갔고 49분의 1이 남았다. 그것이 바로 일곱 대접재앙이라는 사실이죠. 그래서 성경은 바로 남은 두루마리가 작은 책이다, 작은 두루마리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치킨게임이 말하듯이 이 작은 책은 영원한 복음을 가르치는 것도 아니고 천국 열쇠를 가르치는 것도 아니고 계시록에 있는 모든 비밀을 담은 것도 아니라는 사실을 여러분 알아야 돼요. 일곱 인이 비밀이고 일곱 나팔이 비밀이고 일곱 대접이 재앙이 비밀인데 그 모든 것이 이미 지나갔고 작은 부분이 남았다고 하는 사실이죠. 우리가 성경의 기초적인 것들을 잘 큐티하게 되면 그것을 여러분 잘 분별할 수가 있습니다. 사실 우리가 계시록에 대해서 잘 알지 못하고 배우지도 못하고 연구하지 못하기 때문에 무엇인가를 얘기하게 될 때 그것을 분별하는 것은 쉽지 않다는 것을 우리가 인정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나 우리가 이렇게 차례차례 한두 가지 모든 사항들을 우리가 잘 깨닫게 될 때 어떤 것이 거짓인지 어떤 것이 사실인지를 분별할 수가 있죠. 그래서 치킨게임이 주장하는 2026년 휴거라든지 2029년 지상재림이라든지 또 그가 말하는 모든 7천인의 빛의 아들의 휴거라든지 이런 것은 전혀 성경에 관계가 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바른 성경을 알고 바른 신앙을 갖고 내 신앙을 견지해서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을 따르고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 살아가는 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치킨게임이 스스로를 이렇게 소개하는 글에 이 글이 있었죠. 그리스도께서 바다 깊은 곳에 그물을 던지라고 하신 말씀을 성령께서 읽으라고 했고 그 뱃속에서 배에 있는 쪽에서 성령께서 막 이렇게 말씀하셨다고 했잖아요. 여러분이 누가복음 5장의 말씀은 깊은 곳에 그물을 던져 고기를 잡으라는 것은 이미 이전에 베드로가 예수님을 만나 믿었을 뿐만 아니라 세상에 나가서 또 먹고 살기 위해서 어부 일을 하고 있었는데 그를 이제 사람을 낚는 어부로 부르신 것입니다. 즉 다시 말하면 소명, 제자로 부르셨다고 하는 사실이지요.
예? 마지막 때 열방에게 주어지는 영원한 복음이 누가복음 5장과 관계에 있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이에요. 그리고 또 이것이 천국 열쇠의 핵심도 아닙니다. 천국 열쇠는 마태복음 16장에 나오잖아요. 베드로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이라고 아들이라고 고백할 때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그리고 베드로에게 천국 열쇠를 줄 것을 말씀하셨어요. 사실 천국 열쇠들 복수예요. 복수. 요 천국 열쇠들에 대해서는 지난 우리 워킹바이블 네 번째 세미나에 자세히 영상이 올라갔으니까 그것을 참조하면 되겠습니다. 이게 치킨게임은 이제 좋은 것은 다 갖다 붙였어요. 누가복음 5장 깊은 곳에 그물을 던지라는 것이 영원한 복음이고, 그리고 그것이 천국 열쇠의 핵심이라고 말했죠. 또 그것을 또 두증인이라고 또 말했습니다. 이 모두 다 네버 틀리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5장에 있는 말씀은 소명이에요. 오늘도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은 모든 신자들을 베드로를 제자로 부르듯이 오늘도 우리를 제자로 부르신다는 것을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영원한 복음은 이제 대환란 때 정상적으로 복음이 증거되지 못하고 수많은 순교자가 나게 될 때 이제 하늘에 공중에 천사들이 날아가면서 이제 하나님을 두려워하라, 적그리스도를 두려워하지 말아라, 그의 심판이 가까웠다라는 경고예요. 오늘날 우리가 증거하는 은혜의 복음과는 전혀 성격이 틀려요. 그러니까 영원한 복음 하니까 영원한 복음이니까 더 뛰어난 복음이라고 생각하는데 이것이 우리 타락한 인간의 생각이라는 사실이죠. 그래서 우리 사람은 하나님의 좋은 것을 자기 자신 스스로 아무것도 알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영원한 복음은 신자들에게 전하는 복음이 아니라 땅에 거하는 이방인들, 적그리스도 치하에 있는 땅에 거하는 이방인들에게 전하는 경고의 메시지예요. 경고. 우리가 이것을 잘 구별할 필요가 있습니다. 저의 저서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때를 알라 주님이 오신다. 계시록과 다니엘서의 전반적인 조망을 다룬 책입니다. 저 사람 천국 갈 수 있을까? 구원과 천국의 내용을 심도 있게 다뤘죠. 구원 탈락인가 거짓 신자인가? 모든 중요한 제 문제를 다룬 책입니다. 탈고대기가 있고요. 여러분 센스 있는 사람들의 특징이 뭘까요? 예, 구독, 좋아요를 누릅니다. 특별히 이제 좋아요를 많이 누르시면 다른 사람들이 이 영상을 찾아서 볼 수 있는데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구주께서 부르되 같이 찬양합니다. 구주께서 부르되 오늘 오라 하시니 올 수 있는 기회에 긍휼하게 받으라. 널 위하여 비시는 주의 음성 들으며 주의 약속 믿어서 내 구주로 섬기라. 구주께서 널 위해 기다리고 계시니 모든 고통 두려움 주께 와서 아뢰라. 풍성하신 그네 자비로운 그 사랑 회개하고 주께 와 간구하여 얻으라. 모든 죄를 떠나서 회개하고 나오라. 주가 용서하시고 너를 영접하시리. 눈보다도 더 이게 너의 맘을 씻어서 내 마음을 천국이 임하도록 하리라. 지체 말고 주께로 어서 바삐 나오라. 예비하신 구원은 지금 받을 은혜라.
좋은 기회 놓치고 슬피 후회 말지니 지금 문을 두드려 구원함을 받으라. Our Father in heaven, hallowed be your name. 수고하셨습니다.